평상시보다 2배 정도의 더 노력이 필요해요.
음,
내가 죽을 정도로 쓰러질 정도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.
음,
그러면 그게 맞물리면서 부딪혀서 대운을 맞이하는 거지, 평상시하고 똑같이 하면 대운 못 맞아요.
음, 음, 음.
방법을 얘기해 주자면. 근데 모든 분들이 3년 후에 대운 들어온다고 해서 그냥 열심히 지금 열심히 살면 되겠구나 해서 지금 본인 생각처럼 그냥 평상시처럼만 살아요.
어, 그러네.
그러면 운 맞이할, 대운을 맞이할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야.
음,
더 아둥바둥 더 그 힘든 상황을 헤쳐나가려고 더 머리 쳐박고 해야지.
음,
근데 2026년도에 대운 들어오려고 하면
음,
작년부터 재작년부터 3년 전부터 사실은 그 기미를 느껴요.
음,
아, 뭔가 무당집에 안 갔어도 뭔가 풀릴 것 같은데 왜 안 풀리지? 사람은 누구나 촉이라는 게 있거든.
음,
아마 대표님도 이런 경험은 있을 거야. 누구나 다 이런 경험은 있거든.
음,
아, 뭐 좀만 하면 잘 풀릴 것 같은데 왜 자꾸 안 되지? 안 되지?
음, 음,
이런 느낌을 받았을 때는 아무 생각하지 말고 내가 하루에 6시간 일했다면 10시간씩 일해야 돼.
음, 음, 음,
그 운을 진짜 더 크게 받고 싶으면.
음,
근데 그거만 해서 아, 왜 그러지 왜 그러지 답답해서 무당집 찾고 이렇게 가잖아요.
음, 음,
그럼 대운 들어오가 온다고 하거든.
음.
하는데 아, 나 대운 들어온대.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던 거구나. 끝이야.
어, 음, 음, 음.
이해되죠?
네.
그러니까 무당집에 가면 크든 작든 상담을 했으면 해답을 얻고 가야 돼요.
음, 음,
무당은 그 답을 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.
음,
그러니까 대운이 들어온다면 대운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음,
그러면 지금 당장 굿하라고 하는 분들은 아닐세요.
음,
제 입장에서.
음,
저는 그러지 않거든. 그러니까 한 2년 빡세게 열심히 나 죽었어 하고 살고 지금보다 더 노력하고 더 힘들 거다.
음, 음,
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해주고.
음.
그게 음행의 이치거든.